안녕하세요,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현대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코나 일 점 육 프리미엄 가솔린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구 년 사월이고, 네, 색상은 화이트 바디 칼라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 상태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네, 장착되어 있고 일 점 육 티 터보라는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소형 차량이기 때문에 뭐 적재한 공간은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운전석, 휠 타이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맞춰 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만 육천육십오 킬로미터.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 표시 같은 경우 팔 인치 내비게이션, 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지금, 네, 지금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십일 볼트 시가잭과 aux 유에스비 단자 있고 스마트키 두 개, 네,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네, 드라이브 모드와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우측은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네, 깨끗하고 헤어진 까진 부분 없습니다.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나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사 기통 천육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을 맡았고 색상 화이트 색상 가장 인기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나 가솔린 일 점 육, 어, 이천십구 년식 어, 신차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등급 천팔백육십, 모던 이천오십칠만 원, 모던 팝, 테크, 아트 같은 경우는 이천백팔십사만 원 했었습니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팔십일만 원 기본 책정되어 있었고, powertrain 같은 경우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에 칠 단 디씨티 미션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통 선택 품목 같은 경우는 사륜 사더블유디가 백칠십칠만 원 추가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썬루프 사십사만 원, 플래티넘 패키지 일 같은 경우 백오십이, 인포테인먼트 패키지 같은 경우는 백팔만 원, 인포테인먼트 패키지 같은 경우는 팔 인치 내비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대 스마트 센서 플러스 같은 경우는 백팔만 원이고, 어, 스마트 센서 투 같은 경우는, 음, 후측방, 어, 스마트 센서 플러스 같은 경우는, 어, 전방 충돌 감지입니다. 그리고 차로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 하이 빔 보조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일 점 육 프리미엄 십구 이십 각자 매물을 검색해 보니까 총 열다섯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만 킬로, 빨간색 같은 경우 천구백오십 수원 중앙단지에 지금 올라와 있고, 키로수 많은 거 같은 경우 십사만 천 킬로, 십구 년 일월 등록한, 음, 천삼백구십 수원 도이치오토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주행거리 만 킬로 같은 경우 색상은 빨간색이고, 음, 간단하게 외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검사 <clears throat> 주행거리 만 킬로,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은 도어 횡, 음, 운전석 휀다 판금 하나 있습니다. 만 구천 킬로, 빨간색 천칠백구십이고 흰색 같은 경우는 삼만 천 킬로, 천구백이십 수원 에스케이브이오 하나 있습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 흰색 차량.
어, 팔 인치 내비 들어가 있고, 음, 차선 이탈 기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 삼만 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천구백이십, 삼만 천 킬로미터가, 어, 삼만 삼천도 천팔백사십. 그래서 주행거리가, 어, 사고 없는 것 같은 경우는 팔만 킬로미터대도 천칠백팔십 들어가 있고, 천삼백이십이라든가 천이백구십 같은 가격이 저렴한 건 전손 이력 같은 경우는 사고 이력 있는 차량이고, 천이백구십짜리 같은 경우도 성능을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뒤에, 어, 뒤에 보시는 것 같이 X가 다 교환입니다. 아, W가 판금이. 그래서 외판은 다 교환이고, 음, 트렁크 플로어까지 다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이드 멤버 판금 천이백구십사 구 이력 있는 게 팔만 천 킬로미터 말씀드렸고, 구만 킬로미터 천육백칠십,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대가 이제 넘어오면, 음, 가격대가 이제 천사백팔십, 십만 킬로미터 검정색 천사백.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 십만 육천 킬로미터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어, 화이트 색상 십만 육천육십 킬로미터, 음, 팔 인치 내비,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스마트 센서 플러스 팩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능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 그래서, 어, 휀다라든가 도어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세부 사항도 보시면 올영 같은 차량 판매 가격 천사백삼십, 음, 제시되어 있고, 십일만 팔천, 파란색 같은 경우가 천사백십, 청색입니다. 색상 블루 색상이고, 어, 십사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어, 가장 많은 거 십사만 천 킬로미터 천삼백구십. 네, 이상으로 코나 일 점 육 터보 이륜 프리미엄 이천십구 이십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